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마지막에 가르침 내용은 명확합니다. 이런 장애물도 있다. 절대로 이 장애물에 걸려 넘어가지 마라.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인도하는 선지자를 잘 만나야 된다. 잘못된 사람의 지도, 안내를 받게 되면 내 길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좋은 사람의 지도, 안내를 받게 되면 내 발걸음의 길이 유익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내 인생을 누가 인도해야 되는가? 잘못된 안내자를 만나서 멸망의 길로 가는 실수를 범하지 말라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특별히 성령님의 음성을 통해서 이 본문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천국까지 어떻게 가야 될까에 대한 답을 간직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거짓 선지자를 멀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천국에 이르는 길 속에 끊임없는 시험과 시련과 연단과 장애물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선한 목자의 인도함 받으면서 거짓된 자의 음성을 듣지 마셔야 됩니다. 그 미혹되지 말아야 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잘못된 지도자 만나서 그를 따라가게 되면 인생은 망가집니다. 사도 바울이 목회를 하면서 고민이 생겼습니다. 예수 복음만 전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끼어들어서 복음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갈라디아 3장 이렇게 말하죠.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확 이렇게 보이는데 누가 너희를 꾀냐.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 닮기만 하면 될 텐데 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는 거예요. 그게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 속에 있었던 바리새인들의 유혹이었던 겁니다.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저 사람 따라가면 돼? 저 사람 닮아가면 돼? 자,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단순합니다. 말을 바꿉니다. 교묘하게 왜곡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많은 사람이 먼저 믿고 앞장서 간다고 다 나의 길을 유익한 길로 인도한 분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특별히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 보고 닮아가서는 안 됩니다. 둘째는 거짓 선지자의 특징을 아셔야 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거짓 선지자야? 바리새인들 훌륭한 신앙인입니다. 겉으로 보면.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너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일이야. 너로 하여금 앞으로 천국을 향해서 전진하지 못하게 막는 사람들이야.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함께하지 않을 사람이 누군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 이렇게 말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해요.
거짓 선지자를 싸우라고 말하지 않고요, 삼가라는 거예요. 그냥 멀리하고 안 만나는 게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을까? 한마디로 말하면 진짜 좋은 선지자는 우리의 잘못과 허물이 있을 때 그거 잘못이야, 고쳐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해주는 사람입니다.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회개를 촉구하지 않습니다. 잘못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니 평강이 없도다. 지금 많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그러고 있는 겁니다. 걱정할 때인데, 정신 차려야 될 때인데 걱정 없다고 지금 살아가니까 가짜입니다. 진짜 거짓 선지자는 자기 죄도 못 느끼고, 자기 못 느끼니 사악함도 모르고, 장래 어떻게 될 것을 모르고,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에게 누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여러분 곁에 좋은 지도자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 자체가 누구에겐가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좋은 열매 맺어야 됩니다. 잘못된 인도자, 안내자 만나면 결국은 내 인생의 열매가 망가집니다. 자, 열매를 어떻게 맺냐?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먼저 믿는 사람 중에서 여러분이 보시기에 아, 존경스러워, 그러면 그분 따라가십시오. 어떤 열매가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열매가 주인이 보시기에 기쁜 열매인가? 내 스스로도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지? 좋은 열매는 단순합니다. 쓸모 있는 열매입니다. 가치 있는 열매입니다. 창고에 들어놓고 싶은 열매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앞에 서게 되는 날, 나는 그분 앞에 내 모습을 보여야 될 텐데 열매로 어떻게 보여야 될까? 자, 거짓 선지자를 만나고 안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아십시오. 나를 따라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첫째는 여러분들이 거짓 선지자가 되지 않도록 힘쓰시고, 그런 분이 있다면 그냥 멀리 하십시오. 마태복음 15장에 예수님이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있는데 바리새인들이 막 다가와서, 서기관들이 다가와서 막 성질을 냅니다. 당신들의 제자들은 손도 안 씻고 먹는다고 제자들이 따질까 하는데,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맹인인데 뭘 싸우냐? 저 사람하고 싸울 거 뭐 있냐? 저 사람은 손 씻고 안 씻는 거 가지고 구원받는 착각하는데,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뭐 한두 가지 가지고 그걸 신앙의 모든 기준으로 삼고 살 때, 너는 속까지 마음 하나까지도 정결한 상태로 변화되는 참된 신앙인이 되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보따리를 딱 풀어봤을 때 포장보다 속이 기쁜 그런 대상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칭찬받는 믿음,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